네, 반갑습니다. 안대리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취업 상황을 일본과 비교해서 한국 대학교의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우선은 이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기사입니다. 일본의 이십오 년 봄 졸업 예정자들의 내정률이라고 합니다. 일본은 대학교를 졸업식을 하기 전에 취업이 확정된 걸 내정이라고 합니다. 그 내정률이 구십이 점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일본은 군대 같은 게 없죠. 그래서 대학교를 졸업을 하면은 딱 스물세 살 정도인데 스물세 살 청년들 중에서 구십이 점 육 퍼센트가 이미 취업이 완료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가능하냐면은 그냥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도요타 자동차가 이십삼 년에 신조를 채용을 했는데 채용 규모가 천사백 명이었습니다. 네, 비슷한 기업인 현기차는 오십 명이었어요. 경력, 신입 다 포함해서. 그러니까 채용 규모가 게임이 안 되죠. 근데 이런 거를 봤을 때, 현재 한국의 취업률 같은 걸 봤을 때는 이 일본의 구십이 점 육 퍼센트라는 수치가 어, 말이 되는 수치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럼 이거에 대해서 한국은 지금 어떨까요? 여기에 대해서 정확한 그런 통계는 없어요. 뭐 아직 이런 거 보면은 상황의 심각성이 잘 안 나오는데, 잡코리아가 제일 크죠. 여기서 이십사 년입니다. 올해도 아니에요. 조사 결과 이월 졸업 예정자. 한국은 대학교가 두 번 졸업을 하죠. 이월, 팔월에 이렇게 두 번 하는데 이월이 훨씬 많습니다. 예, 하반기가 훨씬 많이 졸업을 해요. 근데 이십일 년, 그러니까 이십이월 졸업 예정자 중에 거의 이제 대학생의 팔십 퍼센트가 이때 졸업을 하는데 이십일 점 구 퍼센트만 취업에 성공을 했다. 근데 이 성공이라는 거는 정규직과 비정규직을 다 포함한 거죠. 만약에 제가 어떤 계약직으로 일 년 취업을 했다고 해도 취업에 성공을 했다고 치는 겁니다. 그리고 평균 취업 나이는 예, 남자 삼십 세, 여자 이십팔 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문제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일본 취업에 대해서 비판하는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막 초봉이 낮지 않냐. 그런데 그게 되게 한심한 비교인 게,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시기에 고등학교를 같이 졸업을 했어요. 근데 이미 한국 애들이 신입으로 취업을 했을 때 이미 일본 애들은 대리 말 과장급이에요. 오 년 차거든, 얘들은. 그러니까 초봉을 비교할 필요가 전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일본의 취업률은 지금 구십이 점 육 퍼센트인 거고요. 한국은 이십일 점 구 퍼센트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진짜 문제가 있죠. 뭐 채용 연계형 심사 후 전환되는 인턴 같은 걸 제외하고 대학생이 이십일 점 구 퍼센트만 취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성공했다고 했잖아요. 졸업 전에. 근데 그때 보면은 이십 대 근로자 중 비정규직 비율이 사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취업을 한 이십일 퍼센트 중에서도 통계적으로 정규직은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수준이라게 되는 거예요. 일본의 그 구십이 점 육 퍼센트 중에서는 뭐 파견직, 계약직 이런 거 비율이 어떻게 된지는 안 나오긴 하는데, 근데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과연 대학생한테 파견직 같은 거를 한번 갈까요? 그냥 다른 회사 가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거의 일본의 지금 구십 퍼센트가 넘는 취업률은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거의 정규직이라고 보는 거고요. 한국의 이십 퍼센트 취업률 중에서도 거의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만 지금 정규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일본 대비 아홉 배예요. 취업 난이도가. 예, 일본은 거의 취업 실패한 애들이 진짜 이상한 애들인 거예요. 거의 열 명 중에 한, 한 명에 한 명. 얘는 그냥 대학교를 거-, 다니긴 했지만 안 다닌 거죠. 공부 안 하고 그냥 취업할 마음도 없고 그냥 뭐 설렁설렁 산 겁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친구 열 명이 있으면은 미친놈 한 명만 취업을 하는 구조가 딱 되는 거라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괜찮은 직장 정규직. 그러니까 비정규직 포함하면은 두 명이지만 정규직만 보면은 열 명 중에 한 명이라. 난이도가 그러니까 일본의, 그러니까 일본보다 중력이 아홉 배라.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런데 무슨 취업 못한 사람들한테 비정상이, 비정상이 아니라 그게 정, 여기서 진짜 무서운 거 뭔 줄 알아? 전문직, 의대 빼야, 어, 아니 의사는 거의 백 퍼센트 취업이잖아. 구십 퍼센트 이상 거의 취업을 하잖아요 지금. 뭐 지금은 대학병원으로 바로 안 간다고 하지만 그러면은 그 구십오 퍼센트 비율이 딱 맞, 어차피 오, 나머지 오 퍼센트 애들은 뭐 정, 뭐 회계사나 뭐 변호사 이런 것도 뭐 대학원 가니까 그런 것도 취업이 되는 거잖아요. 아니, 물론 그것도 좀 이것저것 있긴 하지. 근데 지금 봐봐, 의사 같은 거 진짜 변리사 뭐 변호사, 회계사 뭐 그런 거 다 뺐을 때 실제 지금 정규직 취업하는 애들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하는 게 딱 맞다니까. 음. 이런 상황에서 취업 못하는 게 그 욕할 게 아니에요. 그거 되게 정상적인 거야. 전체 사회로 봐도 구인 배수가 지금 영 점 이팔인데 신입은 훨씬 더 치열하죠. 일반적인 일자리보다도. 그러니까 당연히 백수가 되는 게 굉장히 당연한 겁니다. 이런 상황. 근데 보면은 뭐 지금 사오십 대들 뭐 청년들 한심하다 뭐 열심히 일한다 이따 헛소리들 하시잖아요. 근데 니들을 한번 볼게요. 니들 이천육 년이면 이게 한 지금 사십 대 중반인가요? 뭐 오십 대, 사오십 대인데 얘가 이천 년대 초반에는 훨씬 더, 훨씬 더 쉬웠겠죠. 구십칠 년대 이천 년대 초반에는 고용률이랑 그때 거의 남성 여성 모두 한 육십 퍼센트. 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지금 사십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때 근데 이 기사 보면 나오죠. 사 년제 대학 졸업자 중에 절반만 정규직에 취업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졸업자의 절반은 그래도 정규직에 가게 되는 거. 나머지는 뭐 그냥 비정규직에 갔다고 치는 거죠. 그러니까 반 정도는 그래도 졸업을 하면은 정규직에 갔던 거, 뭐 반 정도는 비정규직 갔다고 치는 건데, 그러니까 이 기사도 보면 명문대가 정규직 취업률 톱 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제 이때만 봐도 정규직이 이제 거의 뭐 성균관대가 가장 높거든요. 성균관대, 뭐 서강대, 고려대 뭐 이런, 이런 급인데, 근데 얘네들이 정규직 취업률이 거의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취업을 하면은 거의 그래도 일곱 명은 정규직에 간다는 말입니다. 지금은 한 명 가요, 한 명. 그때 취업한 사람들이 지금 사십 대 중반 정도 됐을 텐데, 예, 그때도 뭐 힘들었다고 징징거리는 거랑 지금이 완전히 게임이 다릅니다. 그때는 열 명 중에 한 다섯 명 평균적으로 그냥 모든 대학 다 합쳐 그 정도 했으면은 한 다섯 명 정도는 그래도 취업을 취업했단 말이야, 정규직에. 근데 지금은 정규직 포함해서 두 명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한국이. 이런데 무슨 뭐 청년들이 꿀 빤다 노력을 안 한다 일단 진짜 헛소리 하면 안 되는 상황이 달라요. 니들이랑 얘, 얘들이랑은 그냥 구조적으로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통계를 딱 봤을 때 뭐 더 불쌍한 거 나오죠. 예, 뭐 일본이 뭐 연봉이 낮다 뭐 이딴 헛소리들 하시는데 초봉은 낮겠. 근데 어차피 한국의 취업 나이가 남자 서른, 여자 스물여덟 살이란 말. 그러면은 이때 나이를 비교해 보잖아. 그럼 일본 애들은 이미 삼백육십만에서 사백이십만 엔 이 사이를 받고 있어. 근데 한국은 지금 중견기업 기준으로 해서 뭐 대기업은 사천 넘는데 중견기업 기준으로 해서 한 삼천에서 사천 사이? 그러면은 이거 세전 기준으로 삼백에서 삼백이십이고요. 세후 이백육십. 세전으로 비교해도 일본이 더 높아요. 한국. 그러니까 그 같은 직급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둘 나이를 봐야지. 같은 나이라고 치면은 삼백육십만 원, 사백이십만 원, 이게 일본의 현재 같이 고등학교를 졸업했던 연생들이 받고 있는 실제 평균 급여고요. 한국은 삼백에서 삼백이십 정도 받고 있는 거고, 취업에 성공한 애들이. 이것도 근데 삼백에서 삼백이십 받는 거는 상위 이십 퍼센트일 거예요 아마. 정규직에 그래도 괜찮은 일자리 들어간 애들이 이 정도 받는 거고, 뭐 나머지 애들은 지금 뭐 그냥 영어 학교에서 알바, 알바하거나 그런 거 하겠. 근데 진짜 웃긴 것, 여기서 이렇게 힘들게 열 명 중에 한, 한두 명 취업을 했다고 쳐봐. 그러면은 여기서 또 국민연금 일당 독재, 어? 인권 탄압하는 중국 공산당도 안 그래. 중국 공산당도 국, 국민연금은 어? 본인의 자유예요. 그러니까 내가 소득이 너무 낮아서 국민연금 가입하기 싫다고 하면은 가입 안, 안 해도 돼. 탈, 탈퇴할 수 있어. 다 돌려. 한국은 근데 뭐 자유주의 국가라. 근데 지금 청년들 돈 뜯어가지고 노인들 주고 있잖아. 또 그걸 십삼 퍼센트까지 쳐 올렸어. 중국은 적어도 어? 소수 민족 신장 위구르 탄압을 한다고. 근데 한국은 같은 민족 젊은 청년들 탄압, 뭐가, 뭐가 더 나빠. 그러니까 한국은 중국한테 인권 탄압 국가라고 할 자격이 없어요. 뭐 미국이나 이런 나라가 중국을 비판할 수 있는 거지, 한국이랑 북한 같은 국가들은 중국한테 뭐 인권 탄압이 있다는 얘기 하지 마. 그냥 쪽팔리니까. 어? 국민연금 봐봐, 이거 착취를 안 해. 착취를. 한국 청년들은 뭐 같은 민족 아니야? 근데 얘들은 왜 이렇게 어? 착취하는데 고갈 뻔히 보이는 거 어? 억지로 내라고 해가지고 청년들 미래소득 다, 다 뜯, 뜯어먹는 주제. 반성하세요 진짜. 이 중국 공산당보다 못해. 내가 볼 때 한국이, 한국의 기득권들 지금 오팔육들이 내가 볼 때는 중국 공산당보다 쓰레기야. 그리고 뭐 어? 힘쓰는 거 뭐 어려운 거 하라고 하지. 한국 보세요. 이거 지금 이거 인, 국가인권위원회 올라와 있는 거. 미국은 빼죠. 미국은 외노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연봉이 겁나 높아요. 미국은 뭐 배관공 이런 거 연봉이 거의 제일 높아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받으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뺄게요. 그러니까 한국의 딱 수준이 터키랑 멕시코랑 동급이에요. 아니 터키 멕시코에서 육체 노동하는 게 맞아요? 일을 안 하고 탕핑하는 게 맞다니까. 어, 아니 존나 위험해. <laughs> 아니 십만 명당 치명적 산업재해 사망자 수 봐봐. 이게 뭐야 이게. 멕시코 터키급으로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이제 무리하고 무리하고 힘든 거 하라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최소한 영국이나 독일, 스웨덴만큼은 안전하게 만들어 놓고 이런 거 미, 어, 밀어 밀어 넣으세요. 양심이 없어, 양심이. 보면 아니 뭐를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탓을 하란 말이야. 니네는 탓할 자격도 없어. 어? 아니 대학교 사 년제 대학교에 오십 퍼센트가 정규직으로 취업해서 꿀 빨았잖아. 근데 어디 지금 청년들한테 뭐, 뭐, 뭐 하라 말아야. 애들이 지금 뭐 겪고 있는 이런 취업난 이런 거는 한국 역사에 없었다니까. 어, 니네가 겪었다고 징징거리지 말라고, 니네는. 그러니까 취업하기 어렵죠. 일본은 구십 퍼센트 취업하는데 한국은 지금 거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취업하지. 그리고 취업을 해봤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취업해봤자 중국 공산당 일단 독재, 인권, 탄압국가도 안 하는 연금 강세, 강제 징수를 하면서 거기다가 이제 몸쓰는 일 하려면 산업재해는 세계 삼 위, 어? 삼 위요. 삼 위를 만들어 놓고 대학교 졸업하는 청년들에게 쓰레기라고 하는 한국의 기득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본인이 보이면은 첫 번째 일단 취업 못하는 거는 네 개인 탓이 아닙니다. 물론 이걸 알고서도 여기 남아서 계속 노예짓 하는 거는 네 탓이 맞아요. 어. 노예나 머슴 주제에 나라에다 애국심 갖지 말라고. 이게 안 보이면 그냥 네 지능이 모자란 거야. 이제는 좀 깨달을 때가 됐어. 본인이, 본인들이 노예, 노예란 노예고 이 시스템적으로 얼마나 착취당하고 쓰레기 취급당하고 있는, 있는 건지. 뭐 이 게임에서 승리하면 뭐가 달, 달라질 것 같아요? 어. 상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해봤자 이거 <laughs> 세금으로 다 뜯긴다니까? 음, 아무 차이가 없어요. 어. 취업 못하면 이제 뭐 쓰레기라고 하면서 몸 쓰는 거 하라고 하고 뭐 캥거루니 뭐니 하면서 어? 붙어 있을 수 있으면 무조건 붙어 있으세요. 집에. 독립해 나와서만 돈 되게 많이 들. 음, 굳이 한국 기득권들이나 한국 정부가 하는 말 따위 들을 필요 전혀 없어요. 그냥 부모님에서 집에서 캥거루 할 수 있으면 캥거루 하세요. 어, 탕핑 할 수 있으면 탕핑 하십시오. 괜히 힘쓰는 거 이딴 거 하시면은 세계 삼 위 산재율에 처맞습니다. 죽어요, 그냥 가서. 죽으면 아무것도 안 나와. 음, 가다가 그때 그 싱크홀에 빠진 그 노동자분 있죠. 그분 뭐 지금 보상 받았습니까? 없어요, 아무것도. 음, 일, 일 같은 거. 아니 뭐 난 이렇게 생각을 해요. 본인이 능력이 있어서 뭐 전문직이고 취업할 수 있으면 하시는 게 좋죠. 하세요. 그거는 뭐 하시면 되는데 도저히 내가 지금 상황이 너무 뭐 취준을 하는 것도 힘들고 뭐 힘들고 힘들고 해서 집에서 뭐 캥거루고 탕핑하고 있다. 그거를 본인이 죄책감 가질 필요 없다는 거야. 내, 내 말은. <laughs> 아니 이런 환경을 만들어 놓고 그걸 왜 본인 탓을. 아 본인 탓도 있겠지. 이런 나라에 태어난 게 일단 본인 탓이겠지. 첫 번째로. 그리고 여기 계속 남아있는 게 일단 두 번째 본인 탓이겠지. 세 번째 이걸 지금 알고서도 계속 그 짓을 하는 것도 본인 탓이겠지. 어. 아무것도 자신 없으면은 일본 취업이라도 준비해서 하세요. 그게 훨씬 나으니까. 어, 그리고 나라에 돈 한 푼 쓰지 마. 이, 이, 이 한국 땅에다가. 어, 돈도 아깝습니다. 솔직히 한국에는. 네, 이상입니다.